녹내장이 있고 안압은 십에서 이십일 사이가 평균 안압인데 안압이 정상 안압이라는 표현을 씁니다. 근데 정상이 아닙니다. 평균 안압. 우리 혈압도 백이십에 팔십이 평균적인 겁니다. 어, 누구한테는 더 높아도 정상이고 누구한테 더 낮아도 어, 정상이고 그것을 상대적 안압이라고 얘기합니다. 상대적 안압. 어, 나는 십 도 높다고 느껴. 나 신경이 예민해서 그냥 조그만 거에도 예민하거든. 어떤 사람은 어, 신경이 나는 튼튼해. 나는 웬만한 거에도 꿈쩍도 안 해. 그런데 안 녹내장이 있는 분들은 신경이 예민해집니다. 날카로워지고 잠도 못 잡니다. 그러면서 역류성 식도염이 있습니다. 어, 위장하고 눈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 아닌가? 내 잠 못 자는 거하고 눈하고는 상관없는 거 아닌가? 인체는 유기체라고 그래서 인체 육십 조의 세포들은 서로 상호 다 연관이 있습니다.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게 되면 위장 장애만 생기는 게 아니라 찌꺼기들이 생깁니다. 그 찌꺼기가 혈액 속에 섞여 다니면서 혈액 순환을 잘 안 되게 하게 됩니다. 옛날부터 한의학에서 고질병의 구십 퍼센트는 담으로 인한 병이다. 담. 담은 진액덩어리, 맑지 않은 찌꺼기. 근데 위장을 생담지원이라고 그럽니다. 담을 생기는 가장 근본적인 장기가 위장인 겁니다. 옛날에 고질적인 병 구십 퍼센트, 아, 막 뭐 난치병, 고질적인 병, 원인 모를 병, 그거 다 담. 담이 적, 담이 쌓여서 담적이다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. 그래서 위장이 깨끗해야 되는데 위장이 왜 깨끗해? 위장 기능이 왜 좋아야 되냐? 아, 내가 음식을 먹었으면 찌꺼기가, 음식물 찌꺼기가 안 남아야 되는데 음식물 찌꺼기가 자꾸 남아서 그런 것들이 부패되고 그런 것들이 쓰레기가 배출이 안 되면서 혈액 내에 섞여 다니는 겁니다. 또 잠을 못 잡니다. 잠을 못 자면 청소하고 해독하고 충전되는 잠의 역할, 멜라토닌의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런 걸 치료를 할 생각은 안 하고 안압 낮추는 것만 생각하게 됩니다. 아, 안압 낮춰야 되는데, 그래서 안약을 뭐 두 개, 세 개 쓰고 있고, 네 개, 세 개, 다섯 개 쓰고 있고, 안압을 낮춰야 된다는 거. 병의 이유를 생각 안 하고 병의 이유, 왜 녹내장이 오는가를 생각 안 합니다. 잠을 푹 자고, 우리가 잠을 자야지 혈압이 떨어지듯이 눈에 안방수 배출도 잘 되게 되고, 안방수가 현재 배출이 잘 안 돼서 안압이 높은 게 아닙니다. 안압이 십에서 이십일 사이가 평균 안압인데 내가 십사에서 십오 나온다는 얘기는 지금 원인이 안압이 녹내장이 아니라는 원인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. 근데 녹내장은 무조건 안약 낮추는 거, 안압 낮추는 안약을 쓰고 있고, 또 안압이 조금이라도 안 떨어지고 조금이라도 오르면 아, 나 이거 큰일 나는데 안압 안 떨어지는데.
아니, 안압이 문제가 아니에요. 안압은 지금 혈압으로 치면 백이십에 팔십인데 그러면 중풍 염려를 해서 뇌경색이 올 것 같아요. 누가 이런 얘기를 합니까? 혈압 더 떨어뜨려야 된다고 그러고 이런 얘기를 누가 합니까? 그런데 녹내장에서만은 안압 가지고 그 얘기를 합니다. 혈압이 백이십에 팔십인데 아, 이거 중풍 올 것 같아요. 이거 중풍 올 수도 있으니까 혈압을 더 떨어뜨리세요. 이런 말을 누가 합니까? 완전 비상식적인 말인데. 근데 안압에서만은 그 얘기에 공포감을 갖습니다. 백에서 이십일, 백에서 십에서 이십일 사이가 평균 안압인데 내가 십오인데도 안압이 더 떨어뜨려야 된대요. 안, 안 떨어뜨리게 되면 튜브를 넣거나 레이저로 구멍을 뚫거나 뭐 안방수라는 부분을 성형수술해서 구멍을 넓히거나, 안방수 일단 나가는 거야. 무조건 나가. 안방수는 해로운 거야. 안방수가 왜 해롭습니까? 안방수가 있으니까 눈동자가 동그란 거고, 눈동자가 압력이 있으니까 눈 안에 산소 영양분을 공급하는 역할을 안방수가 하는 건데, 우리가 밖에 흐르는 눈, 눈물을 눈물이라고 표현합니다. 밖에 흐르는 물, 눈 안에 흐르는 물을 안방수라고 얘기합니다. 우리가 일 분에 이십 번으로 깜빡깜빡 하는 것만큼 눈 안쪽에 안방수가 똑같은 양의 물이 배출되면서 눈 안에 산소 영양분을 공급하게 됩니다. 눈 밖에 눈물이 깜빡깜빡하면서 일 분에 이십 번 이렇게 깜빡깜빡하면서 눈물이 나오면서 혈관이 없는 각막, 이 투명한 렌즈에 산소 영양분을 공급하게 됩니다. 만약에 눈물이 분비가 안 되면 각막 내피세포가 적어지게 되고 염증이 생기게 되고 흉터가 생기게 되고 미세먼지나 균 바이러스가 달라붙으면서 각막이 혼탁해집니다. 그러면 시력장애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밖에 흐르는 눈물이 이렇게 해서 쭈루루 이렇게 분비가 돼서 여기 코 안으로 들어가는데, 이것이 눈물이 이렇게 그 안방수 흐르는 물이 막 배출을 잘 되게 한다고 여기 구멍을 뚫거나, 이 구멍 뚫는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여기 눈물 흘러요. 그러면 여기 구멍을 관을 꽂거나 여기 구멍을 수술해가지고 구멍을 더 넓히거나, 안방수 나는 통로도 그런 식으로 생각하게 됩니다. 그 안에 튜브를 넣거나 구멍을 더 수술로 성형으로 더 뚫거나. 그런데 밖에 구멍 뚫어 또 맥힙니다. 연세 많은 분들 막 눈물 흘러가지고 튜브 넣어도 또 맥힙니다. 왜냐면 인체는 관성의 법칙이라는 거에서 의해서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습니다. 아무리 넓혀놔도, 왜냐면 크게 넓힐 수는 없습니다. 크게 넓히면 안방수가 다 들어가 버리니까 안방수가 없어버립니다. 만약 여기서 눈물구멍, 아, 여기 눈물이 많이 흐르니까 눈물 모강, 여기 눈물구멍 크게 넓혀버려야지. 그러면 눈을 적시지 못하고 눈물 나오자마자 다 들어가 버리, 나가버립니다. 그러면 각막에 산소 영양분을 공급할 수 없어서 각막이 혼탁하고 시력장애, 각막 이식까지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조금 넓힙니다. 조금. 그러면 또 맥혀버리는 겁니다.
시신경이 건강하려면 모든 내 몸의 육십 조의 세포들은 산소 영양분을 공급받는 혈액을 잘 공급받을 때 건강한 겁니다. 내 신경이 약하고 예민하고 손상돼 간다 그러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원인을 치료해서 안압을 떨어뜨려서, 근데 안압이 높을 때 안압을 떨어뜨리는 거지. 안압이 뭐 삼십, 사십, 오십 올라가요. 그때는 맞습니다. 안압을 떨어뜨리는 게. 내가 혈압이 백이십에 팔십이 평균치인데 내 혈압이 막 백오십, 백팔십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아, 어디 가서 터질 수 있으니까 혈압을 팍 떨어뜨려야 됩니다. 이 말은 이치가 맞습니다. 근데 안압이 정상 평균 안압 십에서 이십일인데도 막 파르르 떨고 안압이 뭐, 아, 뭐 일, 이, 오 올라갔으면 막, 어, 왜 안 떨어지지 막. 그러면 더 녹내장에서 잘 낫진 않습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